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행복한 은퇴 생활을 즐기고 있는 초짜프로 초프로입니다. 오늘은 어, 스터디카페 점주로서, 자영업자로서, 국민으로서 정말 방역당국의 국가의 좀 하소연, 피눈물 나는 자영업자들의 목소리를 대신해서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어, 방역 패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왜 독서실과 스터디 카페에 방역 패스를 적용해야 돼? 왜 합니까? 이 얘기를 좀 물어보려고 합니다. 뺄 수 없느냐? 좀 빼주십시오 라는 좀 부탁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. 이 세 가지의 근거, 이유를 들어서 스터디 카페나 독서실은 굳이 방역 패스를 적용할 필요 없다라는 것을 좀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첫 번째, 첫 번째가 어, 구청, 시청, 질병청에서 얘기했습니다. 마스크 착용 의무화 시켰고요. 칸막이 의무화 시켰습니다. 잘하고 있는 거 어, 공무원들이 와가지고 행정명령 내렸기 때문에 잘 감시를 했을 겁니다. 그러면 잘하고 있다는 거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다시 방역 패스까지 적용한다? 학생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그게 걱정된다? 그러면 이전에 적용시켰던 그런 정책들은 다 뭐 도라미타불인가요? 스터디 카페 한 시간이라도, 아, 십 분만이라도 이 공무원들이 공부를 해보셨나요? 거기서? 학생들이 마스크를 껴가면서 칸막이에 있는 정말 책상에서 공부만 합니다. 입에 거미줄 쳐가면서 곰팡이 필 정도로 입 꿍 다물고 공부합니다. 말하지 말라고 했잖아요. 국가에서. 마스크 딱 끼고 하라고 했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역 패스를 적용한다고요? 이거는 정말 탁상공론밖에 되지 않는 것 같고요. 다른 뭐 이 뭐 식당, 카페, 종교시설, 목욕탕 이런 데보다 훨씬 더 안전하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. 어, 이거는 어, 공무원 분들이 예, 질병청에서 스터디 카페를 다 한번 검사를 다 해봤을 거잖아요. 이전에 행정명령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. 그거 안 쓰면 직무유기예요. 그걸 해봤기 때문에 잘 알 겁니다. 그런데 방역 패스를 다시 적용한다? 음, 한 번 더 다시 생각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무인 점포잖아요. 국가에서 막 코로나 시대에 비대면 비대면 외칠 때는 언제고, 야, 이제 다시 또 어, 이십사 시간 상주를 해라. 니들 돈 내서 직원 고용하라. 야, 이거 완전 진짜 똥 싸러 들어갈 때하고 똥 닦고 나올 때 다르다는 거, 이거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. 정말 좀 생각을 하고 직접 가보세요. 가보고 좀 그런 정책을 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진짜 이런 정책을 펼 때마다 국가나 질병청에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. 왜 그랬습니까? 자넨 내 국가인데 어찌 역정책을 꾸민단 말이오? 아닙니다, 전하. 우리 국민들은, 우리 자영업자들은 들으라고 하였사옵니다. 좀 들어주십시오. 이 목소리를 그냥 뭉개지 마시고요. 좀 듣고 현장에 나가보시고 정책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물론 어려움 많겠죠. 어려움 많은 건 아는데 우리도 어렵답니다. 네, 어렵기 때문에 좀 그런 거 좀 잘 판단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. 세 번째, 야, 이거 내로남불은 국가만 하는 그런 영역입니까? 국, 국민하고 자영업자들은 진짜 뭐 하기로 한 거 안 지키면 그냥 뚝 던져놓고 너 왜 안 지켰냐? 벌금으로 협박하고 영업정지로 협박하면서 방역당국에서 하기로 한 그 방역패스 잘 돌아가게 하는 거, 그거 하나 못 해가지고 안 되니까 어, 우리 하루 연장해 줄게요. 그리고 땡! 아무도 책임 안 지고 그 누구도 영업정지 안 당하고, 공무원들은 영업정지 안 당합니까? 벌금 안 냅니까? 결국은 자영업자 국민만 뭐 개되지, 이거 뭐 지나가면 뭐 잊혀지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. 아, 국민들도 조금 약간 목소리를 낼 수 있다. 아, 좀, 좀 하소연 좀 들어주십시오. 귀를 열고 들으라고 하였사옵니다. 눈을 뜨고 보라고 하였사옵니다. 현장에 가서 좀 보십시오. 이게 우리 자영업자들과 국민들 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. 제발 핀포인트로 어, 정책을 좀 꾸며가지고 딱딱딱딱 거기에 맞는 그 업태와 업종에 맞는 정책을 다시 한번 펼쳐줄 수 있기를 촉구하는 바람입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